지금 이 서버에 한국인하고 홍콩 애들, 대만 애들 비율, 중화권하고 한국인 비율이 한 칠 대 삼, 팔 대 이 정도밖에 안 돼. 한국인이 훨씬 적어. 근데 우리가 지금 존나 세. 우리가 지금 그, 어, 약간 또 어제 일을 또 한번, 어, 짚고 가는 previously를 한번 하자면, 자, 큰 맥락으로는, 어, 우리가 이제 요 구석탱이에서 시작하고, 어, 중앙으로 진출을 했습니다. 이게 그 게임 틀이 큰 땅에서 시작해서 중간치 크기의 땅에 서로가 도착을 하고, 그 다음에 더 좁은 지역으로 들어가고, 그런 다음에 그 이후에 더 좁은 지역으로 들어가는 이런 시스템으로 돼서 그 계속 힘이 압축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서로 계속 그 싸우고 서로 그 전투하게 만들어 놓은 시스템이에요. 계속 소비하게. 근데 서쪽은 그렇게 했어. 서쪽은 이 위에 쪽에 싸운 애들이랑 남쪽에서 싸운 애들이랑 결국 여기 왔을 때 거덜이 나서 도착했어. 서로 정치며 전투며 너무 많이 해가지고 보면은 세력이 여러 개로 나눠져 있는 게 보이죠. 색깔만 보더라도. 여기 남쪽은 그래도 좀 덜한데, 근데 남쪽 애들은 널로, 너무 날로 먹다가 와가지고 너무 약하고, 북쪽에 있는 애들은 너무 많이 싸워서 거덜이 나서 성장을 못했어. 우리 쪽은 아, 한국 사람들이 좀 많이 모여있는 지역이었는데, 간토 지역이었는데, 한국 사람들이 여기하고 큐슈 있는데 이쪽하고 두 군데 많이 살았었는데, 많이 이주해서 살고 있었는데, 어, 제 시청자들이나 저 방송 보고서 시작한 사람들은 이쪽으로 넘어오라고 해서 일찍이 넘어오신 분들이 몇몇 계세요. 한 열 명 정도 넘게 있는데, 이 게임 자체가 지금 뭐 인구가 그렇게 뭐 수만 명씩 이렇게 되는 게임은 아니고, 한 수천 명? 뭐 많으면 한 천 명 내외의 유저가 있고, 지금 이 게임을 이끌어가는 애들은 한, 한 이백 명? 삼백 명 정도 내외? 세력이 이제 가시화된 애들이. 그래서 우리는 이제 동쪽에서 여기서 시작했는데 배신당해가지고, 그래서 원래는 어, 더 훨씬 세력이 커졌어야 되는데 초반에 배신당하고 가주가 우리 다 내쫓고서 그 클랜을 없애는 바람에 다시 클랜을 만들고 다시 여기를 수복하고 다시 내려와서 이렇게 다 먹고 외교전하고 막 이러느라 조금 정신이 없었어. 여튼 그러는 와중에 간토에서 살다가 이제 홍콩 친구들이랑 친해져가지고, 이 친구들이 왜 친해졌냐면은 그 항일항심이라 그래서 민주주의 투사야. 그 홍콩의 민주주의 투사들, 그 공산당 싫어서 그 나가서 데모하는 친구들이야. 그래서 이 친구들 그, 그 저 보면은 어, 저 뭐야, 그 동맹 속에 이렇게 보면 항인 항심의 정신으로 그 자유를 말하다라고 딱 적어놨어. 그러니까 우리 자, 우리는 공산당 싫고 민주주의 투사들이니까 그런 사람들만, 마음 맞는 사람들만 와라 해서 만들어진 홍콩 맹이야. 근데 처음에는 내가 여기 부실라 그랬는데 나중에 뭐 어떻게 어떻게 이제 제 친해졌어. 여튼. 그래서 홍콩 친구들이랑 이제 내려오다가 여기 밑에 있는 애들이 우리의 그 적이었어. 왜냐하면은 우리를 쫓아냈던 그 가주가 이쪽으로 갔거든. 뭐 물론 아, 금마가 나중에는 스파이였고, 스파이가 아니라 금마가 완전 어그로꾼이었고 그런 거는 나중에는 알게 됐지만, 아, 여튼 여기 들어가서 세력 내에 있으니 우리는 스파이라고 볼 수밖에 없었고, 얘네가 우리를 수작질하기 위해서 한국말을 쓸 줄 아는 중국 사람을 갖다 데려다 놓고서 우리를 작업, 가운데서 작업을 쳤구나라는 생각밖에 할 수가 없었어. 그래서 어, 전쟁이다 그러고서 얘네랑 계속 싸우다가 밑에서 여기서부터 싸우면서 막 이제 싸우다가 우리는 북쪽에 이제 여기 해로 길이 열려서 중앙으로 진출하고, 얘네는 여기 관문이라는 데로, 요 좁은 데로, 요 똥구멍 같은 데로 이제 진출한 거야. 그래서 얘네 이름은 천만화야, 우리 적은. 그래서 천만화라는 홍콩 애들하고, 그리고 어, 우리 한국 연합 간토 북쪽, 아니 간토 동쪽 그 한국 연합체 네 개 그 클랜들 넘어오고, 그리고 이 북쪽은 이제 이 간토 북쪽에서 싸우던 맹들이 있는데, 여기 맹들이 좀, 어, 힘을 많이 못 썼어. 그러니까 잘 싸우긴 엄청 잘 싸웠는데, 천하통일이라는 클랜인데 잘 싸우기는 오지게 잘 싸우는데 얘네 일 위 하는 애들이 미친 듯이 잘 싸우는 애들이어가지고 너무 잘 싸우는 애들이라 얘네를 이제부터 일 위 맹이라고 할게요. 뭐 향성국 뭐, 어, 뭐 어쩌고예요. 그래서 향성국이라는 곳인데 그 얘네가 일 위 맹이야. 지금 일 위 액티브라고 해서 접속해 있는 인원도 일 위, 행동력도 일 위. 그러니까 마-, 행동력을 많이 써서 뭔가를 막 이 게임을 계속 즐기고 있는 그 수치가 있는데 그것도 일 위, 그리고 세력도도 일 위, 다 일 위야. 근데 어 이제 천만화는 우리랑 저기서 싸우다 왔으니까 여기 육성 먹는 걸 꼬라지를 볼 수가 없었거든. 근데 홍콩 친구들한테 여기 넘어오면은 육성을 준다 그랬어. 육 레벨 성을. 그래서 홍콩 친구들한테 육 레벨 성을 먹이고 있는데 우리한테 전쟁 걸어가지고 뭐 아둥바둥 하면서 막 우리가 막 육 레벨 성 이거 원래는 엔피씨가 갖고 있으면은 피가 엄청 많거든. 그래서 그걸 막 까주고 막 다칠 수 있게 도와줬어. 그러고 있는데 얘네 둘이서 원래는 작당을 하고서 우리를 지울라 그랬는데 갑자기 얘가 얘한테 너 같은 중국 사람한테 왜 그래? 이런 거야. 그러니까 어? 아니 쟤네 적이야. 쟤네 한국 사람들한테 붙은 그, 그 끄나풀 같은 바퀴벌레야. 그냥 쟤네 노예야 막 이런 거야. 그러니까 아니? 씨바 내가 봤을 때는 네가 노예가 돼야 되겠는데 이런 거야. 그래서 화들짝 놀라서 얘네가 왜 우리가 우리한테 왜 그래 이러는데 아니 보니까 한국 애들이 니네보다 낫다. 한국 애들은 같은 그 우리 중국인한테 육 레벨짜리 성을 선물로 주고 있는데 너네는 그 성을 못 먹게 지금 겐세이를 치고 있는데 그게 맞냐? 이러고서 이제 시비 건 거야. 그러니까 얘네는 이제 그게 명분이 생긴 거지. 얘네를 치고 싶었는데.
그래서 아 무슨 개소리야 지랄마 뭐 어쩔 건데 그럼 전쟁이라도 하게 좆까 막 이런 거야. 그래서 얘네가 어 전쟁할 건데 그러고서 다 쓸어버렸어. 그래서 우리가 총 그 인원 한 육칠십 명이 날라가서 여기 성 근처에 한 이삼십 명 모여있었는데 걔네 지워버렸어 그냥 지도에서. 그 지도에서 지우면 없어지고 막 다 랜덤으로 막 날라가거든. 랜덤으로 다 날려버렸어. 거기 못 모여있게. 한 두세 번 지웠어. 그러다가 어저께 한 번 또 전쟁이 또 일어났는데 여기 이제 북쪽으로 얘네는 이제 북쪽으로 올라가서 얘네 뒤를 치려고 여기 관소를 먹으려고 관소라는 데가 여기가 이제 막혀 있어요. 스토리가 진행이 돼야 돼. 그래서 우리도 스토리가, 스토리가 진행이 안 돼서 일주일 동안 여기 갇혀 있는 거거든 지금. 그러면서 서로 이제 막 싸우게 만들어 놓은 시스템이야. 근데 우리는 이제 연합체고 우리가 너무 세. 그러니까 우리가 센 것도 센 건데 내가 너무 세. 내가 일 등이거든. 어. 그래서 내가 전투력이 너무 세. 이, 이 밑에 있는 이 사람은 나보다 더 센 애야. 근데 전투력은 낮다고 나오지. 그러니까 건물적으로 이런 걸로 내가 좀 더 높고 얘는 얘도 미쳤어. 얘 전투력 장난 아니야. 얘는 카드가 다 오 강이야. 그냥 막 육 강이야. 육 강이 만, 만, 그, 꽉 채우는 강화인데 육 강, 육 강으로 돼 있는 카드로 둘둘 감아놨어 얘는. 나는 그렇게는 못했고. 그래서 일 대일로 싸우면 내가 져. 근데 내가 수비하고 있으면 이겨. 그러니까 <laughs> 둘이 서로 뭐든지 뚫을 수 있는 창과 뭐든지 막을 수 있는 방패를 갖고 있어. 그러니까 얘가 막 여기저기 공격하고 있으면은 나도 그냥 내 거 수비 병력 놔두고 나도 나가서 걔네 주위에 있는 애들 때리면은 얘도 이제 답답한 거야. 그래서 서로 그거야. 서로 카운터야. 이제 천만화, 얘네는 이제 천만화 쪽의 애야. 천만화라고 써있죠, 한문으로. 그 우리 저, 주 적이었던 천만화라는 곳에 그, 그 밑에 그 여포 같은 애야. 그러니까 밑에서 이제 수족처럼 부리는 애고, 천만화 가주는 여자애야. 홍콩 여자애인데 걔 밑으로 아저씨들이 줄줄줄줄줄 지금 달려있어. 그 중에 하나야. 여튼 나는 지금 한국 연맹 및 연합 지금 가주이자 표면상으로 티는 안 나지만 지금 대소사를 다 함께 같이 관리하고 있고 뭐 그러고 있어. 그러다가 어저께 전쟁이 또 크게 터져서 나 어저께 여덟 시에 잤는데 그 전날 너무 피곤해서 여 근처에서 이제 이거 관소로 넘어가는 이 지역에 저걸 이렇게 땅을 붙여놓으면 요, 요새라는 걸 이렇게 붙이면 정사각형 틀로 땅이 색칠이 되는데 요 색칠된 면이 그 내가 먹어야 되는 그 건물 구역 면에 닿으면 그 건물을 뽀개서 먹을 수가 있어. 공격할 수가 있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타일이라 그러는데 이걸 타일 작업한다 그러는데 이런 걸 차곡차곡차곡차곡 쌓아서 그래서 다른 사람 성도 먹고 그리고 뭐 이런 문도 열고 막 이러는 거야. 근데 이제 관소라는데 여기가 이제 방어하기도 쉽고 주둔하면은 못 뚫어. 그러니까 여기를 계속 막고 있으면은 한쪽은 그 다음에 요새 지으면은 뚫려서 계속 들어올 수가 있고 한쪽은 막아야 되고 막 이런 상황이라 이 관소를 먹기 위해서 서로가 이제 요새를 짓고 있었는데 천만화가 요새 짓는 거를 꼬라지가 나서 내려가서 계속 겐세이 치니까 이 요새를 못 짓게 하고 있었어. 이거 두 개 남았는데 요새를 못 짓게 하고 있었어, 얘네가. 그러면서 어저께 대전쟁이 일어나서 거의 어 제가 들은 바로는 이 그냥 이렇게 화면 보는 거 이렇게 보는 걸로 이 안에 한 백 명이 있었다 그래요. 그래서 렉 오지게 걸리면서 거기서 미친 듯이 전투했대 어제. 그래서 천만화 애들 땅 보면은 지금 나라시대에서 사람이 몇 명 없잖아. 다 날라간 거야 이게. 없잖아. 원래 여기 사람이 꽉꽉 차 있어야 되거든. 깨끗하잖아 지금. 다 뒤로 뺀 거야. 뒤로, 뒤로 빼거나 다 맞아가지고 도망친 거야. 음. 울프가 아주 크게 활약했대요. 울프 그 조축해 우리 동생 울프도 이거 같이 같이 하거든요. 제 그 팀에 같이 있어요. 음. 그래가지고 지금 전체적인 구도는 어 일 위맹하고 어 한국연합하고 그리고 홍콩 친구들 하나 플러스 해가지고 플러스 알파랑 해서 어 지금 천만화라는 애들을 말려 죽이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숨통을 조, 조여가지고 지금 숨을 못 쉬게 아예 만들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다음 지역으로 넘어가는 거는 이틀 남았고, 얘네는 이제 세력이 점점 쇠하고 있고, 우리는 어디든지 돌아다니면서 우리는 어 사실 소수여서 더 좋은 걸 수도 있는데, 보통 중화권 애들은 글로벌로 봤을 때 홍콩이나 대만 쪽 그쪽 애들은 자기네들끼리 말이 통하니까 우군이거든? 근데 한국 사람들 보고 한국 아이디 보면은 거의 적으로 봐. 그냥. 그래서 그냥 계속 적으로 보라고 저는 그냥 돌아다니면서 다 약탈해요. 그래서 지금도 제가 있는 데가 중국 애들 그 저 저 대만 애들 있는 성인데 그냥 밑에 갖다 놨잖아. 도시락이야 이거. 옆에다가 그냥 이거 뭐 이렇게 자원 캐고 이러고 있으면 그냥 자원 다 캐텔 쯤 해가지고 이렇게 가서 먹는 거야 그냥. 응. 냠 이렇게. 그러면은 방금 전에 먹은 걸로 자원 오만 팔천 그냥 생으로 먹었잖아. 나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공격만 간 걸로. 얘네는 지금 약간 일벌처럼 계속 그 자원지에다가 병력 집어넣어서 자기네들 그래도 조금이라도 먹고 살려고 지금 하고 있는 중이고, 나는 그 꼬라지 못 보겠으니까 그냥 가가지고 상주하고 있다가 조금 익었다 싶으면은 먹고 그러고 있는 상황이고. 음. 이런 것도 그냥 먹어 이거 한식.
대응이 안 돼. 얘네는 그러면은 왜 복어님을 못 쳐요? 이럴 수 있잖아요. 아, 이게 레벨 하나 넘어가는데 그 레벨 하나 넘어갈 때 어, 그러니까 이게 배, 밴드가 있어요. 한 뭐 십칠부터 한 십구까지는 거의 비등비등해. 십팔, 아니 십육부터 한 십팔까지는 비등비등하다가 십구 때 한번 어, 점프가 되면서 약간 그 애들이 좀 세져요. 예, 그러면은 그 바로 밑에 있는 애들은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은 인원이 가서 꼬라박지 않은 이상에는 another level 같은 느낌이라 이 대일, 삼 대일까지도 가능해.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얘네 지금 십칠, 십팔 이렇잖아요. 나는 지금 어, 시간상으로 보면 한 두 달 정도를 뛰어넘은 사람이야. 그러니까 레벨이 거의 한 이 레벨 밴드로 봤을 때 한 두 단계 윗밴드에 있는 사람이라 얘네가 쳐도 병력이 안 달아. 그래서 얘네가 안 치고 있는 거야, 날. 그래서 나를 위해서 계속 이렇게 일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 뭐 저는 위한다고 생각하겠지만 얘네는 입에 쌍욕을 하면서 한 십 분이라도 됐을 때 수확해가지고 그 십 원이라도 벌려고 하겠죠. 근데 그 꼬라지 못 보고 제가 지금 다 걷어가는 중이고. 어, 아, 아침이나 이런 때 한 번씩 성 때려가지고 성 안에 초과돼 있는 자원 있으면 다 빨아가고 있고. 그냥 지금 깡패예요, 그냥. 예. 아니, 저, 저 이런 게임 그 광고 때 뭐 몇 개 해본 거 제외하고는 이렇게 진지하게 파고들어서 하는 거 처음이. 근데 게임 구조가 뭐 제가 워낙 맨날 하던 그런 게임들 구조랑 동일하기 때문에 게임 구조만 판단이 되면 그러면 그 다음에는 어떻게 공략해야 될지 대충 보이니까. 음. 이거 내가 봤을 때 광고 안 줘. 이거 지금 광고 준다는 소문이 돌고 있는데 나는 거기서 리스트에 없어. 왜냐면 나는 이미 잡은 물고기니까. 내가 일섭 일 위인데 일섭 일 위한테 광고 왜 줘? <laughs> 접을 일이 없는데. 안 주지. 어차피 할 거니까. 음. 여튼 그게 어, 오늘까지의 지금 정치 상황과 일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쪽 서쪽 자원지 이쪽으로 지금 넘어갈까 지금 생각 중인데, 이쪽 서쪽 자원지 있는데 여기 위로 이쪽으로 지금 넘어갈 생각이거든요. 저희 여기 있고 여기 초록색이 우리예요. 여기서 이리 넘어가서 여기 다 점령하고 그 다음 구역으로 넘어가서 쭉 여기 다 먹을, 다 위에서는 이제 우리 또 한국 맹 하나가 또 있어요. 아까 전에 일 위 맹하고 계속 싸우던 천하통일이라는 맹이 있는데 거기가 넘어가서 북쪽 다 먹을 거고, 우리는 남쪽으로 들어와서 남쪽 다 먹을 거고 여기.
그래서 서로 연합해서 서군으로 해서 서로 관문에 서가지고 이제 요 가운데 있는 이제 이조 어소라고 여기 천황 있는데 일본 애들. 그 여길 먹으면은 막부 쇼군 대장이 돼. 그래서 요거 먹으러 들어가는 거 할 거예요. 우리는 서군, 그리고 일 위맹은 아마 동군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양강 구조로 가가지고 결국에는 이 안에서 개싸움하는, 음, 교토 점령. 음. 그래서 저 교토를 먹고 막부 쇼군 대장이 되면 스토리가 엔드야. 그러면은 그 상태에서 끝나고 지금 시즌에 썼던 성과 카드들 그대로 들고 새 시즌을 시작하는데 어느 서버에서 누구랑 같이 시작할지 같은 것들을 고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서로 어디로 모이자, 뭐, 뭐 하자 막 이러면서 모이고 막 토의해서 한쪽으로 모이는 거죠. 그래서 그쪽에 모이면 또 다시 지금처럼 세력을 또 불려서 한 번 더 저 가운데로 가는 또 정치 싸움이나 어, 이런 힘싸움 같은 걸 또 한 번 하는 거. 그래서 계속 리셋 시즌마다 리셋이에요. 한 일 년에 몇 번씩. 실제로도 일본에서는 이 가운데 있는 이조고소 먹고 상략이라 그러거든요, 이걸. 저길 먼저 들어가서 군대로 갔다가 들어가서 그 막부 쇼군한테 인사하는 게 목에다가 칼 들이대는 게 그게 결국에는 이 전국 시대를 끝내는 전국을 통일시킨 역량을 갖고 있는 애라는 뜻이기 때문에 그거 처음 했던 게 오다 노부나가라는 애죠. 이 옆에 여기 살던 애들인데 여기 여기 살던 애들인데 그래도 좀 가까우니까 어, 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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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제, 지가 제일 먼저 도달을 하죠. 여기 힘싸움 해가지고 이겨서. 그리고 지가 여기 저 통째로 근처 다 먹은 다음에 가운데서 지랄하다가 너무 지랄한 나머지 자기 최측근이었던 애한테 죽어요. 반란이 일어나서 거꾸로 역, 그 역으로 당해. 아케치 미치히데라는 애한테 배, 배반당해. 그래서 그 뒤져. 그리고 그 오다 노부나가의 시신을 수급하려고 서쪽으로 서진하고 있던 도요토미 히데요시 많이 들어봤죠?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이제 군대고 뭐고 다 버리고 혼자서 말 몇 기 데리고서 그냥 막 미친 듯이 뛰어가지고 혼자서 여기 도착해. 그래서 그 오다 노부나가의 그 뒤진 그 시신을 자기가 장례를 치르고 그런 다음에 명분을 얻죠. 누가 누구보다 내가 주인을 따랐다. 가주를 내가 아꼈기 때문에 내가 제일 먼저 도착했고 내가 처음부터 끝까지 장례식을 다 진행했고 그런 장례식을 진행한 사람만이 진짜 가주의 그 다음 후계자라고 볼 수 있다. 그리고 후 그 최고의 후견인은 그 저 저 저 저 오다 노부나가의 손자인가 아들인가 그런데 그 걔를 완전 애기였는데 걔를 그 대장으로 삼겠다. 그리고 내가 걔를 모시겠다. 반발할 사람이 있냐? 그리고 한번 전투하고 이겨서 그 애기를 앉혀놓고 자기가 뒤에서 이제 조종을 하죠. 그러다가 어, 뭐 어느 정도 이제 땅 먹다 보면 자기가 실세인 걸 알았고 이제 더 이상 애들 나 내가 여기 다 먹는다 그래도 뭐라고 지랄하네 없어질 때쯤에서 어 내가 할게 그러고서 지가 하자. 그러고서 이제 동쪽 서쪽 땅을 다 먹고 난 다음에 아 씨발 이제 어떡하지 이러고 있었는데 보니까 거의 백 년 동안 전쟁을 했거든. 전국시대 때. 백 년 동안 전쟁하니까 이제 군인들이 생겼잖아. 돈 녹봉을 받고서 전문적으로 싸움하는 군인들이 생겼는데 얘네들을 사용을 안 하면, 내륙에서 사용을 안 하면 지들끼리 또 내전이 일어나서 이렇게 또 다 분열돼서 또 지랄 날 것 같은 거야. 그래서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아, 여기는 우리가 땅이 너무 좁다. 우리 지금 존나 잘 싸우는데 이대로 끌고 명나라를 치자 그런 거야. 그래서 명나라 치러 가는데 조선한테 문 열어줘 그런 거야. 그 조선이 조선한테 왜 문 열어줘 그랬냐면은 그 전까지는 얘네가 사신을 보냈는데 조선에서 존나 처맞고서 와가지고 얘 구라로 도요토미 히데요시한테 아 저희 보고 형이라 그러고 아 아주 자기네가 동생이라 그러고 아주 조선이 아주 설설 깁니다 막 이런 거야. 구라로 쳐쳐 맞고서 그냥 얼굴도 왕 얼굴도 못 보고 쫓겨난 사신들이. 그래갖고 그 구라 믿고서 그냥 어 형이래, 아, 저 좋았어 그러면 내가 뭐 하사한다 그래 그러고서 막 뭐 물 곡물 같은 거 막 갖다 주고 그러면 조선에서는 어 왜구가 뭘 <laughs> 가져옴 그러면 어 알았다고 해. 이 새끼들 뭐 뭐 왕 하나 안 치더니 뭐 자꾸 갖고 온다 뭐 뭐 기념이라는데요 말하면서 그냥 갖다 주고 조선에서 그냥 막 널름널름 받고 막 그러고 있다가 나중에 어 형이 이제 지나갈 건데 명나라 칠 때 너네도 같이 치자, 같이 올라가자, 문 열어 길 열고 이런 거야. 그러니까 조선에선 그 말 듣자마자 모래 이 병신이 이러고서 <laughs> 존나 때려서 내보낸 거야. 그러니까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눈깔 돌아가가지고 우선 조선 왕부터 죽인다 그러고서 이제 선조 목 달려고 한양으로 미친 냅다 뛰었죠. 얘네는 대장 머리만 따면은 밑에 애들이 전부 다 설설 기는 시스템으로 돼 있었거든. 전국시대 백 년 동안 전쟁하면서. 근데 웬만하면은 진짜 대장이 도망가는 경우가 진짜 아예 없는데, 왜냐면 대장 도망가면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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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할 거야. 뭐 성이 있어. 뭐 어디 도망가면은 뭐, 뭐 제, 뭐 저게 있어. 뭐 금은 보화가 있어. 뭐가 있어. 아무것도 없이 몸만 도망가면은 뭐 어떻게 살 거야. 그러니까 보통 자결하거나 아니면은 꼬봉으로 들어가는데 왕 잡으러 갔는데 한양 갔더니 없는 거야. 개성, 개성인가 한양 갔더니 없는 거야. 그래서 씨발 어디 갔어 이러고서 몰뚱이 있는데 밖에서 빗자루질하고 있는 머슴이 이제 다 씨발 우리 다 버리고 가슈 개새끼 막 이런 거. 그러니까 막 내 정지 와가지고 이, 와, 니네 왕이라며 그. 어 맞아요 왕이에요. 근데 근데 그, 도망갔다고? 아이고 몇 몇 날 됐슈. 몇 주 전에 도망갔슈 이미 막. <laughs> 어.
그러니까 우리는 왕의 손, 왕손, 그 뿌리, 가계를 굉장히 중요시하는 데였고, 얘네는 그런 게 없었고. 그러니까 이게 전투하는 방식이 달랐던 거지. 우리는 왕이 끝나면은 진짜 아예 끝나는 거였고, 쟤네는 왕이 끝나더라도 그 밑에 있는 애들이 그 다음 다른 애들한테 먹혀서 또 거기서 또 살아남고 막 이런 시스템인데, 우리는 왕이 끝나면은 아예 그냥 끝나는 거니까. 음. 여튼 말이 길었는데, 그래서 에... 지금 정치 생활이 그, 그렇다. 정치 상황이 그렇다. 그래서 여기 지금 위에 있는 데하고 여기 아래 있는 데하고 지금 가서 약탈하면서 세력 지금 줄이고 있는 중이에요. 약하게 만드는 중. 이상입니다.